안녕하세요. 외갓집 다육입니다. 오늘 낮에 저희가 잠시 보여드렸던 화분 영상의 모든 화분들은 완료되었음을 알려드리고요. 저희가 리스트 잘 정리해서 월요일 날부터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적은 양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기 때문에 금세 품절이 되었고요. 꼭 필요하신 분들께 화분이 돌아갔으면 하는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 9시에 찾아뵙는 저희 외갓집 다육이의 영상, 다육이 영상도 보여드리지 않으면 아쉬우시니까 제가 짧게 오늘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다육이 영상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예전부터 꼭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자 했었지만 신품종에 계속 밀려서 이제서야 소개를 해드리는 말간이라는 아이입니다. 말간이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제가 예전부터 저희 집에 있었던 아이들 중에 가장 예쁘다고 손꼽는 그런 아이여서 여러분들께 꼭 안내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오프라인으로 오시는 몇몇 분들만 오셔서 대량으로 사가셨던 그런 아이들이었습니다. 워낙에 짱짱하게 잘 길러졌었고 유명한 아이들이기도 했고, 그리고 많이 길러보신 분들은 딱 아시더라고요. 이 아이들이 얼마나 짱짱하게 지금 잘 자라고 있고 되게 예쁜 애들인지를 한눈에 딱 알아보시더라고요. 말간이라는 아이가 고가에 지금 판매되고 있는 거는 여러분들도 많이 잘 아시리라 생각이 되는데, 이 아이가 왜 말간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는지 잘 몰랐다가 이제 저녁에 영상을 찍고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지금 이 아이의 이 손톱 끝이 약간 투명하게 젤리같이 반짝거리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약간 손끝이 물방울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액체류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반질반질하고 깨끗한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아이가 말간이라는 이름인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저녁에 확실히 영상으로 이 아이를 보게 되니까 확실히 좀 반질반질하고 투명도가 다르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 아이는 지금 종자포트 8cm 8cm에 담겨져 있습니다. 워낙에 이 종자포트에서 땅땅하고 땅글땅글하게 자라다 보니까 얼굴이 많이 굳혀져 있는데 목대는 굉장히 목질화가 되어 있고 굵고 짱짱하게 잘 자라져 있습니다. 이런 구매를 안 하시고 간 분들이 없을 만큼 굉장히 실물로도 좋고 받아보셨던 분들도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셨던 그런 다육인데요. 지금 얼굴 하나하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들은 말간 중에서 가장 작은 얼굴입니다. 이 아이는 원하시는 분들께만 보여드리고요. 웬만하면 제가 보내드리지 않을 그런 작은 사이즈의 얼굴이고요. 그리고 대부분 3두와 4두의 얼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장 작은 얼굴이 3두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지금 요 3두의 얼굴 굉장히 맑은 채도를 가지고 있는 요런 아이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굉장히 맑은색, 분홍색, 그리고 손톱이 맑은 물방울을 머금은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말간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얼굴이 굉장히 잘 여물어 있는 얼굴을 보고 계시는데요. 지금 말간은 얼굴 하나에 15,000원 정도? 그 정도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 아이들은 전부 다 자연군생입니다. 적심이 아닌 자연군생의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말간을 자연군생으로 만드는 게 굉장히 힘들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자연군생으로만 이루어진 말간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했던 금액은 50,000원인데요. 오늘 이 아이들 35,000원에 판매를 할 건데 매장에서 판매를 했던 금액도 다른 곳에서 판매했던 금액보다는 저렴하게 판매를 했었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이 정도면 70,000원 정도에 판매가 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거기에 딱 50% 35,000원에 저희가 판매를 할 거고요. 말간을 구매해 주시는 분들께는 말간의 교배종 카리테스를 같이 보내드리는데요. 카리테스 하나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핑크 그리고 오렌지 두 개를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말간을 하나 구매를 하시면 카리테스 핑크와 오렌지를 같이 발송을 해드리니까요. 이렇게 신품종 예쁜 아이까지 같이 받아보시는 혜택을 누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색감을 보니까 카리테스가 저도 어쩐지 더 예뻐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말간, 묵혀진 말간, 그리고 카리테스 2종까지 같이 가져가시는 효과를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말간이라는 이름만으로도 존재감이 딱 들어차게 커지는 그런 느낌의 말간이라는 아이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거기에 더불어서 너무나 색감이 예쁜 카리테스까지 오늘 더불어서 같이 보내드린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35,000원이라는 가격도 50% 세일을 해서 여러분들께 오늘 선보여 드려서 너무 좋은데, 거기에 이렇게 색감 좋은 말간의 교배종 카리테스까지 저희가 하나에 7,000원씩 판매를 했었으니까요. 다 계산을 해보시면 말간 하나에 지금 2종을 같이 가니까요. 말간 하나를 구매하시는데 거의 2만원 초반에 구매하시는 금액이거든요. 이렇게 3종으로 다 같이 가는 금액이 35,000원이라는 거. 그리고 오늘은 배송료가 입니다. 역시나 배송료가 없이 이렇게 뜨거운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거. 오늘도 놓치지 마시고 외롭고 합리적인 쇼핑 하시길 바랍니다. 내일은 저희가 또 아주 뜻깊은 할인 혜택 가지고 돌아올 건데요. 늘 그렇듯이 저녁 9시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구리시 산호동에서 열심히 농사 지으면서 살고 있는 외갓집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